가성비 끝판왕 청소기. 청소가 쉬워진 요즘 필수 아이템 소개. 비브르 차이슨 무선 청소기 브이 삼십팔은 정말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흡입력이 강력해서 고양이 모래나 먼지까지도 손쉽게 빨아들입니다. 엘이디 라이트 덕분에 숨겨진 먼지도 쉽게 발견할 수 있어 청소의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해 아이가 자는 동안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선이라 이동도 편리하고 가격 대비 성능이 아주 훌륭하다는 점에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십니다. 다만 배터리 지속시간이 짧다는 단점이 있지만 대체로 빠르게 청소할 수 있어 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사용하기 매우 편리하고 실용적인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 최신형 차이슨 무선 청소기 비엘디씨 브이 오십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흡입력에 대해 극찬하고 있으며 강력한 성능 덕분에 작은 먼지부터 큰 머리카락까지 깨끗하게 청소해준다고 합니다. 특히 엘이디 조명이 장착되어 있어 어두운 곳에서도 눈에 띄는 먼지를 쉽게 찾아낼 수 있어 좋다고 하네요. 무게도 적당해 사용하기 편리하고 거치대가 포함되어 있어 보관과 충전이 간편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일부 리뷰어들은 거치대가 약해 보인다고 언급했지만 벽에 고정하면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먼지통 분리가 쉬워 청소 후 관리도 간편합니다. 전체적으로 이 제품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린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청소를 즐겁게 해주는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요즘 핫한 샤크 에보 파워 시스템 청소기 아이큐씨에스 팔오일 케이알엠브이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을 사용해 보시고 정말 만족하셨더라고요. 우선 무게가 가벼운 이 킬로그램이라서 청소할 때 손목에 부담이 적다는 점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육십이 분의 긴 사용시간 덕분에 넓은 공간도 한 번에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 특히 자동 먼지 비움 시스템이 있어서 먼지통 비우는 게 이렇게 편할 수가 없답니다. 이제는 번거롭게 손으로 먼지를 비울 필요 없이 거치대에 두기만 하면 자동으로 비워져서 정말 신세계예요. 또한 흡입력이 강력하다는 후기가 많았어요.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도 털을 잘 흡입해줘서 매우 만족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핸디형으로 변환이 간편해서 소파 밑이나 좁은 틈새 청소도 문제없답니다. 조금 소음이 있을 수 있지만 그 정도는 감수할 만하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디자인도 세련되어 집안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린다고 하니 보관하는 재미도 있겠죠? 결론적으로 샤크 에보 파워 시스템 청소기는 성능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살림꾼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한번 써보세요.